시작. 손은 여기만 잡고 연필만 내려가면서 얼마 더하면 앞에 수가 되나 차근차근 생각해요.
네. 네.
시작. 얼마 더하면 앞에 수가 되나?
4.
또 뭐 더하면 앞에 수가 되나? 또 손 치워봐요. 4 더하기 얼마 하면 6이 돼요?
2.
써요. 또 5 더하기 뭐?
1.
자, 여기도 다시 해볼게요. 3 더하기 5 하면 8인데 얘는 6인데 3에다 뭐 더해 6이 될까?
3 더하기 5.
응?
아니, 3 더하기
3 더하기 5는 8이라고요. 뭐 해야지 6이 되겠어요?
4.
3 더하기 4? 3 더하기 4는 뭐죠?
7. 그러면 2, 3.
3. 다른 거는 실수한 게 없나? 시작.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네요. 한 번만 더. 또 보자마자 2 더하기 뭐가 4인가 이렇게 자꾸 생각해서 시작. 4 더하기 뭐? 또. 또 얼마 더하면 앞에 수가 되나 자꾸 생각해야 돼요. 손 치워볼까요? 2 더하기 뭐 하면 7이 될지 생각이 잘 안 나요?
네.
그러면 두 개 먹어도 되지. 빼기니까.
아, 5.
더하기로 잘 하면 좋고, 잘 안 되면 먹어서 남은 거 해도 되고. 그거 6 맞아요?
아, 3. 아, 이제 더하기인 줄.
3에다 얼마 더하면 7이 돼요?
4.
써요. 또 이번엔 4에다 얼마 더하면 7이 되지? 또 5 더하기 이런 거 생각이 더하기로 하면 더 어렵고 이런 건 하나 먹으면 작아진 걸로 쓰면 되지?
네.
이 정도도 두 개 얼른 먹은 거 하나 먹으면 7, 6, 또 하나 먹으면 5 이렇게 해도 되고. 근데 이렇게 3이나 4 정도 되는 거 나오면 그때는 이렇게 먹은 거 빼는 거보다는 얼마 더하면 얘가 되지 이런 게 더 쉬울 가능성이 되게 많아요.
네.
근데 이런 거 저런 거 다 많이 연습해서 보자마자 청, 펑, 펑, 펑 나와야 돼요. 많이 연습하는 수밖에 없어요.